네, 증시 오늘관의 이 부는요, 테마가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베스트투자증권 이정민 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한 오후 두 시 조금 넘어서부터 시장이 확실히 강보합에서 좀 움직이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이 상태 그대로 상승 마감하게 좀 저희는 기다려보겠고요. 오늘 테마가에서는 지금 시장에서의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죠. 유가에 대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해 보시면 원유 시장 향방은 무엇일까? 이제 유가 관련주를 봐야 되는 건데 많이 빠졌어요, 정말.
네, 맞습니다.
네.
워낙 안 그래도 시장의 투심 자체가 별로 좋지 않았었는데요.
음.
어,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제 터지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지금 정점을 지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음. 하지만 유럽과 미국에서 이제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번지기 시작하면서 특히나 미국 시장이 많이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유가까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아마, 어, 투자자들의 심리를 얼어붙게 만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그 흔, 흔히 얘기하는 게 있죠. 그 공포에 사서 환호할 때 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아침에 우리 그 조간 뉴스를 한번 다 보셨더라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모두 다 공포와 관련된 뉴스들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냉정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왜 빠졌는지 많이 말씀드려서 다들 아실 텐데요.
네.
관련 기사 보면서 그 시장 유가 흐름도 짚어보도록 할게요. 유가 삼십 퍼센트 대폭락, 글로벌 증시 블랙 먼데이. 정말 왜 하필 블랙 먼데이가 참 많이 나타나는지 모르겠어요.
네.
올해는요.
맞습니다. 특히나 이제 블랙 먼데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이제 주가 지수가 어떻게 보면 하락을 하면서 이제 유가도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요.
네.
어, 유가 같은 경우에 좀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펙 플러스라고 해서요. 기존의 오펙 국가에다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를 이제 제외하고 뭐 러시아나 인도네시아 등을 합쳐서 오펙 플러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펙 플러스 안에서도 이제 그 러시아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번에 그 감산 조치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러시아가 굉장히 큰 반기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면면을 좀 살펴봤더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원, 어, 원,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워낙 원유나 아니면은 뭐 천연, 액화 천연가스를 팔아서 어, 막대한 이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반대한 이유는 바로 미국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 계속 눈의 가시로 여겨졌던 이제 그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들이 워낙 요즘에 또 워낙, 어, 많이 이제 생산을 해서 지금 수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군다나 지금 러시아는 미국과 사이가 좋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지속적으로 러시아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경제 제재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러시아가 한번 반격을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러시아의 이번에 반격은, 어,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왜? 유가가 이렇게 빠지면서 다우존스 지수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요.
하지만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러시아 루블화 자체도 굉장히 많이 큰 폭으로 이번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 또한 피해가 막강하게 입었기 때문에 이런 여파가 지속적으로 좀 흘러가기에는 다소 좀 무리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 또 하나 포인트로 좀 말씀드리려고 이 기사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밑에 보면 제가 지금 박스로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 모두 이천십육 년 이월 이후로 최저치로 내려앉았다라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맨 밑에는 어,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이후로 최대치를 기록을 하였다. 이런 식으로 지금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항상 몇 년 만에 최대치 또는 몇 년 만에 최대폭의 하락은 바로 기회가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항상 공포가 시장에 만연할 때 우리는 냉정하게 어, 이제 판단을 해서 무언가를 좀 매수해야 될지 열심히 찾아본다라면 이런 큰 어, 변동폭을 보이는 지수 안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러시아의 반대 때문에 이런 현상까지 나타난 것인데 왜 견제를 했을까?
네.
미국의 셰일가스를 견제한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네.
미국에서는 셰일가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다음 그림을 보면서 무엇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견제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도 짚어보죠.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셰일가스, 셰일가스 많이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건지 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좀 간단하게 이렇게 그림을 좀 준비해왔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산유국들이 보통 시추하는 방식은 바로 이 옆에 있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제 그 세로로 어떻게 보면은 긴 파이프라인을 꽂아가지고 이제 양질의 원유를 바로바로 좀 캐낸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셰일가스 같은 경우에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흙과 원유가 섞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전에는 채산성이 나오지 않아서 그냥 애초에 아예 어, 어떻게 보면은 시추 작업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 뽑아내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뽑아내서 정제한 다음에 팔아봤자 이윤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어, 기술이 계속 올라가면서 산업 혁신이 이쪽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요. 파이프라인을 이런 식으로 가로로 가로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압의 물을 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진흙과 기름이 분리가 되겠죠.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요. 그래서 이런 삼투압 현상을 이용해서 원유를 뽑아내게 됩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딱 이제 그림만 보고 얘기만 들어봐도 아, 얘는 생산 단가가 높겠구나. 그리고 얘는 상대적으로 생산 단가가 싸겠구나를 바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배럴당 백 달러가 넘어가던 시절에는 굉장히 그래서 열심히 이제 뽑아내서 판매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런 여파로 어떻게 보면은 원유 가격이 큰 폭으로 좀 하락하게 되는 이제 그 돌발 이슈가 좀 생기기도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이런 그 어떻게 보면 산유국들끼리의 알력 싸움으로 인해서 어, 어 이제 원유가 대폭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걸 기회로 좀 삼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셰일가스, 셰일가스 많이 들었는데 그게 그냥 원유와 무슨 차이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설명을 해드렸고요.
네.
그럼 이런 유가와 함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원자재들이 있잖아요.
네네.
뭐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무엇인지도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세 가지 대표적인 이제 원자재를 좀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아마 가장 좋아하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바로 금이겠죠.
<laughs> 금이죠.
네, 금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오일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금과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어떻게 보면 좀 같은 특징이 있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광산에서 캡니다. 캔 다음에 가공을 하죠. 가공을 한 다음에 어딘가에 보관하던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어 장식품으로 쓰고 다니겠죠. 그렇죠? 이 두 가지 원자재는 바로 이런 특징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원유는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유 같은 경우에는요, 똑같이 캡니다. 캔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정제를 한 다음에 우리가 사용을 하면서 태워 없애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 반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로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그럼 과연 산유국들의 그 생산 원가가 얼마나 되는지 우리가 좀 알아보면은 좀 더 접근하기 쉬울 것 같잖아요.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흔히 이십 달러 내외로 현재 알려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러시아는 한 삼십 달러 내외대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미국의 셰일 오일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 달러 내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원가라는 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원들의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이제 급여도 지급을 해야 될 거고 회사들 입장에서는 그다음에 유통 마진도 붙게 되겠죠. 그렇다라면은 유가 자체가 삼십 달러 이하라면은 바겐세일에 들어갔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금이랑 다이아몬드랑 오일이랑 같은 선상에 놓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우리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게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 같은 경우에 당장 없어진다라면은 일단은 전기가 들어오지 않겠죠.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 돌아다니는 차도 운행이 안 될 겁니다. 사회가 전반적으로 마비되기 때문에 원유가 어, 계속 끝없이 하락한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다소 좀 이른 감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들어보니까요. 금이랑 다이아몬드는 집에서 이고지고 보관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원유 같은 경우는 써야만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유가 하락을 아무리 열어놔도 계속 떨어질 것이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네.
그런 점에서 바겐세일이라고까지 표현을 하셨어요.
네. 네네.
그럼 관련한 종목들, 이 바겐세일로 우리가 사볼 수 있는 종목도 한번 짚어봐야 될 텐데 이번엔 ETF 상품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온 상품 바로 ETN 상품입니다.
네.
아마 ETN 상품이 조금 다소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음.
이티에프랑 어 이제 거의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ETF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행하는 주관사가 운용사입니다. 근데 ETN 같은 경우에는 증권회사가 발행했다라는 게 아마 좀 가장 다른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럼 다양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다양하다라는 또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 일단은 지금 제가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그래서 음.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이티엔이라는 상품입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까지 떨어졌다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불과 일월 팔일 까지만 해도 해당 상품 같은 경우에도 만 오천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 원 사이에 계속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죠. 어, 자그마치 삼분의 일 토막이나 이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차트인데요. 지금 이 부분이 바로 일월 달 차트 모습입니다. 지금 만 오천 원대에 있던 지금 가격이 오천 원대, 어제 같은 경우에 사천 원에 이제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식으로 대폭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가 바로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해서 매수해야 되는 적기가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요. 바로 증권거래세가 좀 면제가 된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펙 플러스에서 이번에는 어, 감산에 어떻게 보면 합의에 실패를 했지만 이런 여파가 지속적으로 가기에는 무리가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가 이하로 팔기에는 서로 지금 현재 워낙 정부들이 부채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좀 진행되리라고 생각하는 거는 다소 좀 무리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싶은 매수 추천 가격은 사천칠백 원이 되겠습니다. 목표 가격은 만 원까지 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절 가격은 이번에도 좀 제시를 해드리지 않겠습니다. 펀드 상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빠진다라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어, 포트폴리오 안에 좀 채워 넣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ETN 상품 갖고 오셨어요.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이고요. 그리고 매수 가격은 사천 원대, 떨어진다면 더 사도 된다.
네.
목표 주가 만 원까지 제시했습니다. 네, 이렇게 유가 흐름 한번 짚어보시고요. 그 안에서도 수익을 내보세요. 이정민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